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 음, 음. 는 기름 살짝 더 둘러가지고 음, 프로틴 빵 사이에 프로틴 빵 사이에 넣어가지고 케찹이랑 칠리 소스 조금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자체에 가는 소금, 후추, 미원하던가 아니면 치킨 스톡을 조금 뿌려봐도 되고 음, 일단 해보자. 토치를 써야겠다. 이거 요리주 넣었더니 caramelizing. 음. 음. 음.
이 케찹이 <clears throat> 그 제로 무슨 케찹이랑 칼로리가 비슷해. 한 삼 칼로리밖에 차이가 안 났나? 백 그램, 아니, 백 그램당?
형주 전하고 있어?
음, 완전 매워.
맵다고?
음. 다음에는 요리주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됐어. 아마 미리 해놓거나. 이게 국물 물을 바로 넣으면 괜찮은데 타 타버려 밑부분이. 그러니까 요리주를 넣으면 그게 타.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설거지도 끝.